안녕하세요. 시사 앤 잡식 시작합니다. 요즘 같은 고물가 시대, 전 세계에서 가장 물가가 높은 도시, 즉 생활비가 가장 많이 드는 곳은 어디일까요? 그리고 우리가 사는 한국 서울의 물가가 만만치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세계에서는 어떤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? 오늘 시사 앤 잡식에선 이코노미스트 인텔리전스 유닛 이아이유에서 발표한 이천이십일 세계에서 물가가 가장 비싼 도시 탑쓰리와 서울은 어떤지 알려드리려 합니다.
우선 순위 발표에 앞서 이아이유 세계 생활비 지수는 백칠십삼 개 도시의 이백여 개 상품과 서비스 가격을 미국 달러로 비교 평가합니다. 탑쓰리라 하지만 여기서 잠깐 조사에서 두 도시가 공동 이 위를 기록해 삼 위 없는 순위가 됐습니다. 공동 이 위 두 나라는 싱가포르 수도 싱가포르와 프랑스 수도 파리입니다. 예상하셨나요? 이천이십 년엔 싱가포르는 사 위를, 파리는 일 위를 기록했었습니다. 싱가포르가 물가가 높은 이유는 기본적으로 인구는 적지만 생산활동은 매우 높기 때문인데 자동차, 아파트 임대료, 식비 등이 비싸답니다. 파리는 한 단계 낮아졌는데요. 이는 유로화가 약세를 보이며 유로존 주요 도시들의 물가 하락 흐름을 같이 한 것으로 분석됩니다. 파리는 기본적으로 교통비와 식비가 높은 것으로 유명합니다. 일 위는 앗! 의외란 생각이 들었는데요. 이천이십 년 오 위에 있던 이스라엘 수도 텔아비브입니다. 달러 대비 셰켈의 강세, 식료품 가격 인상 및 유가 급등으로 인한 운송료 상승 때문에 순위가 상승해 본 조사에서 처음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. 그리고 서울은 바로 십이 위에 올랐습니다. 서울 물가의 특징은 소득 대비 식료품 물가가 높다는 평가를 받는 건데요. 이것이 가계 부담에 미치는 비중이 매우 크다고 합니다.
네, 이렇게 물가 수준이 높다는 건 일명 뉴욕살이, 서울살이 같이 생활이 쉽지만은 않다는 것도 의미하는데요. 우리가 살아가는 도시, 물가가 높아지는 것에 비한 삶의 질은 어떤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. 오늘 시사 앤 잡식 여기서 마칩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